선수기마 후수기마의 대결입니다. 졸려이고요. 첫 수로 중앙병을 열었어요. 간혹 원앙마들이 이런 걸 하는데 귀마인데 좀 특이합니다. 마 올라가고 차 올라가고 포가 넘고요. 조를 옆으로 상이 올라가고요. 마가 올라가고 차가 한번 갑니다. 상 못 올라오게 하는 거고요. 차 가서 지키고 잡습니다. 상이 올라가고 차 가서 여기를 치고 잡겠다 <laughs> 이런 거고요. 그래서 올려서 지킵니다. 피해주고 상으로 잡고 대를 요청하고요. 차가 옵니다. 잡고요. 잡을 때 잡습니다. 잡고 병을 잡고요. 마가 조를 달라고 해서 일단 <laughs> 막아냅니다. 마가 또 올라왔고요. 포가 가서 병을 달라고 하고 마가 포를 달라고 합니다. 병을 잡고요. 교환을 합니다. 포가 잡고 마가 올라가서 조를 지킵니다. 포로 못 치게. 포장을 불러서 옆으로 해주고요. 상이 들어왔고요. 상이 오면서 포로 상을 잡겠다 이런데요. 마가 지켜주고 있습니다. 포가 들어오면서 오히려 상을 달라고 합니다. 포가 맞고요. 이때 병을 잡습니다. 여기에서 마장을 부르면 포가 잡힌다. 물론 마가 지켜주긴 하지만 포가 돌아가고요. 상이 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 살을 올립니다. 마장을 불러주고 여기에서 포로 살을 잡을 수가 있는데 저는 장군을 불러서 상을 잡습니다. 살을 올려주고 마가 가고요. 붙여주고 마가 상을 달라고 해서 그냥 교환을 합니다. 살을 잡으면서 돌아오고요. 왕을 내리고 마가 이쪽으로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못 들어오게 하고요. 마가 갈 곳이 없습니다. 여기는 포한테 잡히고요. 이쪽이나 이쪽밖에 없기 때문에 뒤로 갈 때 마가 중앙에 이제 들어가서 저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마가 올라가고요. 이때 마가 들어왔는데요. 여기에서 포한테 마가 잡힐 위기라 장군을 부릅니다. 마가 잡으면서 장기가 끝납니다. 포 두 개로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포장을 부르면서 오히려 포장을 부르면서 마장을 막으면은 제가 또 포장인데 마가 빠지면서 이렇게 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는 오히려 마가 그냥 잡히는 거죠. 그래서 선택은 마로 말을 잡는 건데 또 특이하게 왕을 올립니다. 그래서 마로 말을 잡고요. 그 다음에 포로가 앞으로 넘습니다. 졸이 올라가고 마장을 불러주고 막을 때 다시 빠집니다. 올라가고 붙이고요. 포가 뒤로 넘고요. 이때 포를 달라고 합니다. 포가 앞으로 넘을 때 입궁을 할 수 있습니다. 포가 뒤로 넘었기 때문에 장군을 부르고 포를 달라. 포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포로 살을 잡으면서 마무리를 합니다.